Hi there, 매낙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짜잔 알쓰리를 구매를 해서 <clears throat> 제가 영상을 올렸더니 어떤 분이 뭐 턱이나 나가라고, 밤 <clears throat> 오픈 헬멧 쓰고 다니다가 턱이나 나가라고 뭐 이렇게 저주를 달아주셔가지고 어, 안 그래도 필요성을 느껴서 구매를 했고요. 엠티 같은 예전에 쓰던 엠티 헬멧에 똑같은 회사 거, 이번에는 좀 저렴한 거를 구매를 했어요. Stinger Bogor A two matte gray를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. 바로 꺼내 볼게요. 자, 파우치, 좀 저렴한 파우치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음, 꺼내 보면은 이렇게 뭐 스티로폼 같은 걸로 한 번 더 싸져 있고요. 자, 그쵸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뭐 제 취향이 많이 좀 들어간 빨간색도 있었는데 처음에 그게 마음에 들었는데 이 그레이가 아니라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구매를 했네요. 일단은 이렇게 생겼고 <clears throat> 앞쪽에 보면 air vent hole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쪽에도, 아니, 위쪽에도 이렇게 사이드 형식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. 안전성에 대해서는 보시면 DOT, 그 다음에 ECE, 유럽이랑 미국에서 안전 검사를 다 받았고요. 엠티 헬멧의 안전성 같은 거는 뭐 보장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air vent hole이 또 있고 뒤쪽으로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보시면 고속 주행 시 고개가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스포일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크진 않지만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포지션이 나오기 때문에 위로 흘려보내고 옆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. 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앞쪽을 보면 쉴드는 이렇게 단단하게 되어 있고요.
지금 뭐 아직 착용을 해보진 않아서 정확하게 뭐 통기성이나 그런 것들은, 주행풍 같은 경우, 주행 풍절음 이런 거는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같습니다. 자, 일단 뭐 엠티 헬멧답게 가격 대비 퀄리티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, 뭐 추천을 드릴 만한 퀄리티가 마무리는 아닌 것 같긴 해요. 에어 벤트 홀이나 뭐 그런 것들은 다 잘 돼 있고, 그런데 쉴드 같은 경우도 뭐 잘 돼 있는 것 같은데, 이쪽을 보시면 자, 내부 재질이나 그런 것들이 마감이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. 이것도 이 부분도 그렇고, 이 부분도 그냥 고무로 몰딩만 살짝 돼 있고 움직입니다. 심지어는 만지면. 자, 그리고 안쪽을 보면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안쪽에 보면 스티로폼이 딱 보입니다. 다른 헬멧도 뭐 그렇긴 한데 제가 뭐 고급형 헬멧은 안 써봐서 잘 모르겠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팝콘 타입은 D링이 아니라 이렇게 라쳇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주행풍 좀 막아주는 이런 것도 있고요. 음, 내부는 그렇게 뭐 고급스럽진 않고요. 이쪽을 보시면 여기에 블루투스 홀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크진 않지만. 자, 그러면 아, 그리고 쉴드를 체결하는 방식이나 그런 걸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쉴드를 열고 나름 원터치 타입이긴 한데 이걸 당겨주면은 한번 똑 소리가 나죠. 그럴 때 빼주면 됩니다. 최대한 쉴드를 들면서 이렇게 딱 당겨주면은 쫙 이렇게 나오고요. 이렇게 훅 나오는 건 아닌데 낄 때는 잘 맞춰서 약간 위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가고 한 번에 들어갑니다. 이렇게 쉴드 그러면 잘 작동하고요. 완전히 너무, 너무 편한 방식은 아닌데 뺄 때 이렇게 한 번에 탁 나오는 정도는 아닌데 뭐 문제없이 탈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클리어 쉴드 돼 있고 핀 락은 제공이 되지 않고 뭐 그렇습니다. 모양은 뭐 마음에 들어요.
예, 비교 대상은 많이 없지만 어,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같은 엠티사의 헬멧 썬더 쓰리 Z와 좀 비교를 해볼게요. 썬더 쓰리 Z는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하면은 바로 빠지게 돼 있습니다. 뭐 이런 거는 정말 잘 돼 있는데, 썬더 쓰리는 바-, 어, 오픈 헬멧 중에서는 좀 고급형에 속하기 때문에 이거는 정가로 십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거고, 저거는 보고르 같은 경우에 보고르 에이트는 팔만 구천 원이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비교를 더 해드리자면 이렇게 끝부분, 끝부분이 단단하게 참 잘 처리가 돼 있어요. 그냥 몰딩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일체형으로 해서 쭉 잘 처리가 돼 있고, 그 다음에 선 바이저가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내부 퀄리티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게 안쪽도 이렇게 잘 돼 있고요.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내피 자체가 완전 틀립니다. 되게 부들부들하고, 그 다음에 천 자체도 퀄리티가 많이 다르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이 모델에 비해서는 많이 퀄리티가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. 아, 일단은 이거를 한번 제가 비교를 위해서 썬더 쓰리를 Z를 한번 써볼게요. 썬더 쓰리 Z, 뭐 데드 핏인지 소드 핏인지 아니면 크기 비교 정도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벗고 시작! 핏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게 꽉 잡아주고 지금 이제 써봤는데 귀가 지금 좀 아픕니다. 귀까지 딱 잡아줘가지고 이게 지금 잘 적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썬더 쓰리 Z 같은 경우에는 라지 사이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엑스라지 구매했는데 잘한 것 같아요. 라지 구매했다고는 큰일 날 뻔했네요. 일단은 이렇고 옆모습, 어, 이런 느낌으로 타겠죠. 네, 이런, 이런, 이렇습니다. 풍절음이나 뭐 에어벤트에 대해서 뭐 아직은 경험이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, 어, 팔만 구천 원에 뭐 그럭저럭, 네, 뭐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 정도는 아니고, 어. 완전 풀 페이스는 처음 사용하다 보니까 좀 적응이 좀 안 되네요. 타다 보면 좀 괜찮으시겠지만 일단은 뭐 프린트 자체는 마음에 듭니다. 프린트 자체는 마음에 들고 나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좀 더 사용을 해보고 더 특별히 알려드릴 사항이 있으면 또 다시 영상을 남기도록 할게요. 이번 같은 경우는 뭐 이 제품을 사세요 라고 추천드린다기보다는 어, 전 모델 제가 쓰던 거하고 비교를 하면서 뭐 장비 하나 샀어요 하고 영상을 남겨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일단은 뭐 팔만 구천 원에 할인 쿠폰 받아서 팔만 칠천 원에 구매를 했고, 홍진 거나 아니면 벨 거를 사려고 하다가 구매를 했는데 대만족은 아닙니다. <laughs> 하여튼 여러분도 혹시나 뭐 오픈이나 반 뭐 쓰시는 분들은 구매를 고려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걸 사시라는 게 아니라 풀 페이스 말이죠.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유바.